일이랑 나랑 둘 중에 어느 쪽이 더 중요하냐 라고 하면 우리는 <laughs> 보기가 두 개인 줄 알아요. 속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왜 그 질문을 했는지가 중요한 거예요. 뭔가 이런 함정카드에 논리적으로 우리가 접근할 게 아니라 왜 그런 이야기들이 발현됐으며 우리는 어떤 식으로 그 사람을 공감과 소통으로 이끌어낼 수 있을까? 반갑습니다. 적이 없어지는 사내 독서 장려 캠페인 무조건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가물가물할 때 다시 돌아오는데 책을 이제 한 달에 한 권 정도 책을 추천드리고 그리고 그 책을 사내에 구비해서 읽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드릴 책은 2022년도에 발간된 오바라 가즈히로가 저술한 프로세스 이코노미라는 책입니다. 오늘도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제가 인상 깊게 봤었던 밑줄들을 중심으로 감상들을 좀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딱 5가지 밑줄들을 준비를 했고, 이 책을 처음 봤을 때는 정말 엄청난 책이다. 내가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이 책은 무조건 읽어야 된다 라고 계속 설명을 좀 드렸었을 정도로 추천을 엄청 많이 했었던 책인데, 이번에 이제 무조건 요 콘텐츠를 준비하면서 새롭게 이제 다시 한번 쭉 훑어봤는데, 이게 2022년도 이제 한 2년, 3년 전, 그리고 물론 그분이 책을 저술할 때는 더 이제 예전에 저술을 하셨겠죠. 근데 이제 요즘 세상에서 이걸 보니까 그때는 당시에는 와 맞아 이런 것들이 중요할 것 같아 했는데 요즘에 너무 당연한 그런 이야기들이 됐던 게 너무 많다라는 게 생각보다 감회가 새로웠고, 이렇게 이 책이 뻔한 책이었나 싶을 정도로 너무나 요즘에는 이 세상에는 안 하면 안 될 정도로 이 내용들이 옮겨와주고 있다, 이런 생각들이 좀 드는 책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 이거 내용들이 조금 유사한 부분들이 지난번 Editorial Thinking이랑 좀 많죠. 모든 것이 다 있는 시대의 창조법처럼 아웃풋이 이렇게 많이 나올 때 우리는 어떻게 차별화를 구해야 될까가 상당히 좀 일정 부분 좀 닮아 있는 부분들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책이 또 다른 책들의 유사함들을 부르기도 하고 또 그 속에 차별점도 있기도 하니까 이 책을 한번 소개드리면서 이 프로세스 이코노미 도대체 뭔지 이거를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프로세스 이코노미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도입부입니다. 프로세스 이코노미의 장점을 먼저 이제 크게 세 가지 정도로 이야기를 합니다. 첫째, 아웃풋이 완성되기 전부터 돈을 벌 수 있다 하고 이제 첫째 관련된 예가 쭉 나오고, 둘째는 외로움을 해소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 아무래도 <laughs> 과정 중에 과정을 이렇게 노출시키다 보면은 과정 중에 응원도 받을 수 있을 거고 뭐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에 책의 셋째, 충성도가 높은 팬을 확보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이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세 가지가 나와 있고 나머지 예가 엄청 많이 나와 있는데, 일단 요 세 가지를 처음에 머릿말에 프로세스 이코노미 장점이라고 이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 서바이벌 프로그램을 보면 우리가 보통 그 성공 루트를 이제 슬슬 감을 잡으시잖아요. 노래 잘하는 거는 좋다. 노래만 근데 잘해서는 안 된다. 스토리 좋은 인물들이 좀 높은 위치로 가는 공통점을 우리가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대표적인 경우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슈스케가 몇 편이었어요? 시즌 2였던가요? 그때 허각이 이제 우승을 했었을 텐데 그냥 노래 잘하는 사람 있어라고 소개를 안 하고, 아, 저 사람 노래 잘하는데 배관공 출신이더라. 그 실제로 그 뉴스를 봤었을 때 그 우승을 했었을 때도 배관공 출신 오디션 프로그램 우승 뭐 이렇게 붙어요. 이런 것처럼 어떤 그 타이틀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 중요하더라. 그래서 우리가 어떤 과정들이라든지 이런 거를 접할 때 단순한 그 노래의 결과물보다 이 사람이 어떤 스토리텔링이 있는 상황 속에서 노래를 잘 불렀는지를 생각보다 인간들은 많이 따지더라. 이런 것들을 지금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제가 프로세스 이코노미를 좀 진하게 경험했었던 콘텐츠들 중에 대표적인 거는 모빌스 그룹 유튜브에 모티비 브랜드 제작기를 봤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분들이 실제로 퇴사를 하고 또 브랜드를 실제로 만들어가는 그 과정들을 같이 보면서 아, 나라면 어땠을까? 저 사람은 저렇게 하는구나. 브랜드는 저렇게 만들어지는구나. 그 속에서 고민하고 기뻐하는 모습들을 화면 너머로 옮겨오면서 내가 응원을 실제로 하기도 하고 실질적으로 그분들의 어떤 과정 속에서 도움을 좀 구하기도 하고 이런 걸 통해서 커뮤니티를 공고히 하는 모습들이 이런 프로세스 이코노미에 숨기는 그 장점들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 근데 이 과정을 보여주는 것이 만능인가? 그러면 무조건 과정을 보여주는 게 무조건 좋냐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잖아요. 제 생각은 대체적으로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만 과정을 여태 꽁꽁 숨겨둔 이유가 있었을 거 아니겠어요. 장사를 진짜 선한 마음으로 그 연돈 사장님처럼 돈가스 하나에 막 기름 온도 1도까지 신경 써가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그런 것들이 노출되면 좋겠지만 장사를 진짜 장사로 바라보고 장사치처럼 하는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이. 그랬었을 때 대중들은 그냥 먹었을 때는 맛있다고 느꼈을 수 있으나 어찌 보면 그 사업자들의 이기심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고 어떤 측면에서는 좀 무능함 이런 것들도 전달되면서 매력도를 오히려 반감시킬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부분에서는 과정을 노출하는 것들이 독이 될 수 있다. 너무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과정이 만능이 아니다라는 거를 말씀을 좀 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에서 조금 뭐 단점도 하나 읊자면 그런 것 같고, 첫 번째 문장에서 이제 이 책의 핵심을 다 얘기를 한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짧아요. 35페이지에 인용 문구입니다. 2014년도에 나온 10년도 전이죠. 이제 2025년이니까 10년도 더 전의 이야기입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이야 당연하게 <laughs> 생각하지만 10년 전에 당연하지 않았었을 거거든요. 앞으로 도시는 세계적으로 경쟁력 있는 슈퍼 고품질 상품에 관여하는 층과 강력한 커뮤니티를 바탕으로 한 상품에 관여하는 층으로 나뉠 것이다. 그러니까 슈퍼 고품질이냐 아니면 강력한 커뮤니티를 바탕으로 한 상품이냐, 두 가지로 나뉠 것 같다. 여기서 이제 더 강렬하게 표현하시는 거는 중간은 없다까지도 말씀을 하시거든요. 인용 문구에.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격차가 벌어지는 거는 저는 아마 필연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가진 사람들이 당연히 본인이 가진 것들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 진입장벽을 쌓아야 될 거 아니겠어요. 좋은 회사들이 복지들을 더 높여요. 인재 밀도들도 높이고 신기술 개발하는데도 돈을 투자를 훨씬 많이 하고, 그래서 그 산출물들 가지고 또 다시 재투자를 또 하고 계속 진입장벽들을 막 공고히 하다 보니까 시장에서 뉴비들이 다시 들어오기가 되게 좀 어렵긴 하죠. 이런 시장에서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슈퍼 고품질 상품들이 등장할 수밖에 없는, 가진 사람들이 계속 재투자해가면서 계속 요것들을 좋은 품질들을 나아갈 수밖에 없는, 못 가진 사람들은 요 시장에 뚫기는 상당히 어렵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맨투맨을 만약에 하나를 사야지 하고 무신사를 만약에 들어갔다고 칩시다. 뭐 예전 어릴 때 같은 경우에는 뭐 나이키 안 입으면 큰일 날 것 같고 막 그랬었는데, 제가 입는 요 정도 라인에 10만 원 미만의 맨투맨 수준에서는 저는 크게 품질 차이를 못 느껴요. 그랬었을 때는 침착맨 티셔츠 한번 사볼까? 침착맨 맨투맨 한번 사볼까? 침착맨 맨투맨이 막 요즘에 막 품질이 최고야 이런 게 아닌데 내가 그걸 즐겁게 보고 있으니까 한번 사볼까? 또는 뭐 그 애니메이션에서 어떤 콜라보를 스파오랑 한다던데 너무 재밌겠는데 뭐 저런 거 한번 기념으로 사볼까? 이런 식으로 구매가 이어지는 거 아닌가? 그래서 맨투맨이나 이런 티셔츠나 어떤 뭐 대체적인 요즘에 일반적인 의류들, 뭐 명품들을 제외하고는 이런 의류들은 내가 속하고 싶은 또는 속한 그 커뮤니티의 하나의 유니폼 정도로 우리가 여겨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우리가 고품질의 상품들을 만들 여력이 못 된다면, 이런 커뮤니티를 만들지 또 못한다면, 그러면은 브랜드 자체가 생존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 아닌가. 그래서 뾰족하게 다가가가지고 스타트업처럼 정말 빠르게 속도로 제압해서 진짜 엄청난 고품질의 상품을 만들어버리던가, 하나하나 이제 사람들이랑 소통해가면서 좀 긴 호흡으로 단단한 커뮤니티를 만들어서 재밌게 노력을 한다던가, 이런 것들에 양분화되는 거 아닌가라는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 그렇게 두 번째 밑줄을 살펴볼 수 있었던 것 같고, 세 번째 밑줄입니다. 77페이지입니다. 논리보다는 이야기야. 지난번에도 말했죠. 내가 네 이야기가 그렇게 궁금하지가 않아. <laughs> 내가 누차 얘기를 했지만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변화가 필요할 때 이치와 근거를 따지며 아무리 논리적 사고에 호소해봤자 효과는 크지 않다. 그보다는 두근거리는 마음을 공유해서 순간적으로 움직이는 감정적 사고를 자극하는 편이 변화에 더 효과적이다. 이때 감정적 사고를 자극하는 요소는 논리가 아니라 이야기와 서사다. 지난번에 말했죠? 아무리 논리적으로 떠들어봤자 다음 그 사람은 그 논리에 반하는 내 자기 논리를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그 스레드에 이런 글도 이제 적었는데, 컨셉 수업이라는 책을 보다가 이런 내용이 이제 있었습니다. 일이랑 나랑 둘 중에 어느 쪽이 더 중요하냐 라고 하면 우리는 보기가 두 개인 줄 알아요. 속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왜 그 질문을 했는지가 중요한 거예요. 그 속뜻은 지금 외로우니까 그 질문이 나왔지 않았을까라는 것처럼 뭔가 이런 함정카드에 논리적으로 우리가 접근할 게 아니라 왜 그런 이야기들이 발현됐으며 우리는 어떤 식으로 그 사람을 공감과 소통으로 이끌어낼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이 참 중요한 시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측면에서 제가 책 읽는 이유의 표현으로 자주 빌려오는 거지만 긴 호흡으로 상대를 마주할 수 있는 이야기랑 서사가 꽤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너무 짤막짤막한 글을 보면 왜곡될 확률도 많고, 그게 공감이랑 어떻게 봤었을 때 이야기와 서사의 그 긍정적인 그 효과들을 좀 접하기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 그 짧다 보니까. 그런데 제가 더 글로리 같은 콘텐츠를 접하면서 느꼈던 건데, 어찌 보면 <laughs> 콘텐츠의 주제는 심플하잖아요. 뭐 해석의 여지들이 각자 있을 수 있겠지만 제가 보는 그 심플한 그 주제는 학교 폭력 복수극 정도로 보거든요. 학교 폭력 나빠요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학교 폭력이 저렇게 처참할 수가 있고 한 사람 인생을 저렇게 망가뜨릴 수도 있는 것 같다라는 건데, 우리가 논리적으로 학교 어떤 강연에 나가서 학교 폭력 나빠요 라고 하면 공감을 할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근데 그 한마디를 사람들에게 깊이 있게 울림을 주기 위해서 수많은 배우들과 제작진들이 참여해서 이야기를 경험하고 공감으로 낫고, 그게 실질적으로 학교 폭력을 줄이게 했던 효과가 있을지는 제가 잘 모르겠으나 뭔가 하나를 전달하는 거는 정말 어려운 일이다. 그걸 논리적이든 말든 이 한 텍스트를 그 사람의 온전하게 공감과 설득을 하는 거는 정말 고난이도의 능력이지 않나. 그리고 그런 것들이 콘텐츠가 많은 기능들을 하는 것 같다. 이런 생각들을 좀 들게끔 했었던 내용이었었던 것 같아요. 네 번째 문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92페이지에서 93페이지 정도의 내용인데, 정답주의가 아니라 수정주의다라고 제가 요약을 했는데 내용을 좀 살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교육은 대체로 단 하나의 정답만을 찾아가는 정답주의에 사로잡혀 있다. 선생님도 학생도 어떻게 하면 정답을 맞힐 수 있는지에만 몰두한다. 하지만 기존의 논리를 근거로 정답을 정해두더라도 하루가 다르게 변해가는 세상에서는 기존의 논리 자체가 무의미해지는 경우도 많다. 따라서 이제는 수정을 기본 전제로 삼아야 한다. 정답을 도출해내는데 골몰하기보다는 미완의 작품을 일단 대중 앞에 선보인 다음 그들에게서 다양한 의견을 받아 끊임없이 고쳐나가는 것이다. 요컨대 정답주의라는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수정주의로 이행해야 한다는 말이다. 제 생각이 이 생각과 <laughs> 많이 닮아 있어요. 공교육이 여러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장점만 있겠어요? 한데 저는 이제 이 부분이 예전부터 좀 의아했었던 포인트긴 해요. 우리가 이제 어찌 보면 12년간 학습받았던 그 포인트가 틀리기 싫어하는 습성을 12년 동안 교육받은 거 아닌가.
틀리면 안 돼. 왜냐면은 어릴 때부터 동그라미 막 체크 막 이런 거 하면서 체크하면 혼나고 동그라미 하면 칭찬받고 이렇게 하면서 틀리면 안 돼 라는 거에 대한 학습을 좀 꽤 오래 받았었던 것 같아요. 뭐 체벌 있을 때는 틀리면 맞기까지 했었죠. 맞는 걸 좋아하는 사람 누가 있겠어요. 맞기 싫으니까 틀리기 싫고, 틀리기 싫으니까 질문을 감추게 되고, 앞에 수정주의라고 말했었던 것처럼 일단은 해봐야 아는 것들이 꽤 많은데, 해봐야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배우던 말던 뭔가를 하는데 뭔가 제대로 막 완벽하게 막 안 틀려야 돼라는 그런 것들을 막 고수하다가 흐름이 지나가 버려요. 나이가 지나가든 세월이 지나가든 아니면 그 시대적인 흐름이 지나가든 지나가 버려요. 그러면 뭐 이게 옳고 그를 게 없어요. 그냥 놓친 거예요, 그런 것들은. 그래서 우리는 오히려 콘텐츠 시작이면 더더욱이나 오답이라도 선보이고 수정하는 것이 100번 옳은 거라는 거를 저도 이제 한 10년 정도 일해보니까 아, 틀려야 되는구나. 틀릴 수밖에 없구나. 오히려 틀리기 싫죠, 당연히. 하지만 틀릴 수밖에 없다 라는 거고, 그래서 우리에게 제일 좋은 해법이 있죠. 데드라인. 우리가 데드라인 같은 것들로 이제 구간을 정하고 이제 그런 것들을 타협을 하면서 수정주의라고 하는 것들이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 혼자만의 예술이 아니라 다수를 상대로 하는 사업을 하는 분들이면 더더욱이나 내 정답이 나한테만 정답일 때도 많거든요. 상호작용하면서 수정을 좀 해가고 그런 것들이 중요한 자세라고 생각이 들고, 정답은 중요하지 않다. 같이 공감하고 수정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게 프로세스 이코노미에 꽤 크게 관통하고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밑줄입니다. 179페이지. 프로세스로 돈을 벌다 보면 처음 가졌던 왜, 즉 이 일을 하는 이유와 가치관 혹은 철학을 잃어버릴 수 있다. 예를 들어 주목받기를 좋아했던 어떤 사람이 프로세스를 잘 활용해서 기대 이상의 비용과 팬을 확보했다고 하자. 하지만 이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점점 더 자극적인 프로세스를 보여주어야만 한다. 결국 시작할 때보다 규모가 더 크고 과격한 일에 도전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사람들의 기대치가 점점 높아지다 보면 도전의 수위도 끝없이 올라가게 된다. 그런데 만약 오랜 시간이 지나도록 아웃풋으로서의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 과정을 지켜보던 사람들이 실망하거나 비난하는 등 부정적인 피드백을 연달아 내놓을 수 있다. 또 한편에서는 지지층과 반발 여론이 맞서면서 갈등이 빚어지기도 한다. 앞서 말했던 수정주의 문장 다음에 이 내용이 나오다 보니까 뭐 어쩌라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오해하지 않고 우리가 잘 해석을 해보도록 해봅시다. 이렇게 하기로 하자 해도 반응이 미미하다면 조금 더 자극적인 썸네일, 조금 더 자극적인 콘텐츠, 조금 더 자극적인 뭐 어그로라고 표현하는 그 하이라이트를 막 넣고 조회수를 막 이렇게 어떻게 늘려볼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는, 자기 노동력을 <laughs> 태워가지고 영상을 올리잖아요. 그리고 결과물을 보잖아요. 그래서 조회수가 미비하다면 아 이거 취미로 하는 거야 라고 해도 계속 신경 써요. 그게 주식창처럼 돈을 넣고 안 봐야지 하면서 계속 보게 된단 말이죠. 어떤 콘텐츠 만드는 거를 좋아합니까 싫어합니까? 이런 것들은 제가 질문을 이제 종종 우리가 면접 자리에서 드릴 때 저는 자극적인 콘텐츠는 싫어요. 자기적인 콘텐츠를 싫어합니다. 저는 자극적이고 자기적인 콘텐츠 좋아합니다라는 말을 하는 사람을 제가 단 한 명도 본 적이 없어요. 대체적으로는 자극적이고 자기적인 콘텐츠 만들기 싫어요. 근데 이렇게 관심이 저조해지다 보면 본인이 싫어했던 곳으로 관점 이동하는 본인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내용이 그렇지 않은데 선택을 받고자 막 썸네일이랑 하이라이트를 자극적으로 만들어서 모객행위를 이제 치열하게 하는 거죠. 그런데 그럴 때일수록 다른 건 다래도 바뀌면 안 되는 공고히 해야 되는 철학들이 필요하다라는 생각들이 좀 많이 들고, 자극적으로 만들어가지고 빠르게 2만 명, 3만 명까지 올라갔다 쳐도 뒷맛이 씁쓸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나는 원래 이러려고 이 콘텐츠 채널을 한 게 아닌데 내가 원래 하고 싶었던 거를 올리면 안 될 것처럼 시청자들이 모여있어. 그럼 상당히 뭔가 잘못된 거죠. 어떻게 보면 브랜드의 철학 같은 거, 또 유튜브 채널의 철학 가지고 하면 너무 좀 거창해 보일 수는 있습니다만 혼자 만들면은 조금 나을 수도 있는데 같이 만드는 이해관계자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사람이 막 흔들려요. 잘. 내보다 조금 더 구독자나 조회수를 많이 받는 사람이면 저 사람 말이 맞는 것 같고 이렇다 보니까 아 이거는 나는 꼭 지켜야 돼 라고 하는 거는 좀 굳건히 해야 될 것 같다. Why에 대한 부분들을 굳건히 하고 다른 것들은 수정하더라도 바뀌지 않는 무언가는 정확하게 하자 라는 게 프로세스 이코노미의 다섯 번째 밑줄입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다섯 가지 밑줄을 설명한다는 게 참 매번 준비하면서 어려움을 느껴요. 이 얇음에도 불구하고 좋은 내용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게 긴 호흡에서 밑줄을 맞닥뜨렸을 때랑 제가 이렇게 잠시 짧은 밑줄들을 감상을 전달했었을 때는 보시는 분들에게 있어서 큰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기회를 빌어서 뭐 이 책에 관심을 조금이라도 좀 더 가질 수 있으면 좋겠다. 서울대 뭐 권장도서처럼 콘텐츠 하시는 분들이 권장도서라고 그 정도로 표현을 해도 될죠. 네가 뭔데? 라고 하면 할 말 없지만 그래도 이 정도는 추천을 좀 할 법하다라는 책이라고 좀 생각이 들고, 좀 크게 두껍진 않으니까 수월하게 읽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소개드릴 책은 마지막에 밑줄 때 설명을 제가 드렸던 것처럼 Why를 탐문해보는 책, 그리고 브랜드를 만드는 사람들은 꼭 꼭 봐야 되는 책 Start with Why. 그래서 나는 왜 이 일을 하는가. 책을 죽어도 못 보시겠다. 나는 <laughs> 활자 알레르기가 있다. 독서는 나랑 거리가 너무 멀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이 그 테드 강연도 하셨으니까 그걸 참고해서 보셔도 좋고, 내가 왜 이 일을 하는가 모두가 생각해 본 것 같지만 생각보다 우리가 그렇게 깊게 생각해 본 적이 없다. 그리고 왜 이 일을 하는가라는 그 질문의 그 힘이 생각보다 너무나 중요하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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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어야 되는 책이다. 다음 시간에 Start with Why, Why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ake me away, 'cause I can be so late. Let somebody was letting go and I can't have my way.